아베이아. 아베이아 우리 주교님 또 특별히 환영합니다. Benvenuto.
これは塩って時写真があるんですよ。
아, 잘 찾아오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시, 뭐라 그래 이걸 시마이가 아니고 요이 요이 땅 요이 땅. 예. 뭐 어떻게 돼요? 시작하는 거죠. 예, 지금부터 관람을 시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それではご観覧始めたいと思います。
감사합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이 팀 이쪽으로 오세요.
그럴까요? 저는 이제 손잡이 같은 거.
주교자 성당입니다.
この教会はインチョン教区の主教教会で、
어, 천팔백팔십구 년에 교회가 설립되어서 지금 약 천팔백팔십구 년, 천팔백팔십구 년에 때, はい.
千はっぴゃくはち千八百教会が設立されました。
아, 처음에는 이러한 모습이 아니었고 목조 형태의
復活初めは今のあの状態ではなく、あの木造の教会で、
네. はい. 신자 수가 점점 늘어나면서
信者があの増えるにつれて、
천구백삼십칠 년에
せんきゅうひゃくさんじゅうななねんに
현재의 모습으로 증축되었습니다.
現在の今の姿に新築されました。
네, 그리고 양쪽에 스테인드 글라스는
両側にステンドグラスがご覧いただけるんですが、
천구백칠십구 년에
せんきゅうひゃくななじゅうきゅうねんに
성당 설 건축 구십 년이 됐을 기념으로
教会建築から、えっと、きゅうじゅっしゅうねんの記念として、
예, 만들어진 것인데,
えー、あの備えられたものです。
예, 이쪽에 오른쪽은 구약 성경
右側、えー、右側には旧約聖書の物語が、
그 일곱 개의 장면,
えー、ななつの場面が描かれております。
예, 그래서 저 안쪽에서 천지창조부터
えーと、中、えーと、内側の方から天地創造から始まって、
예, 그 복본이 모세의 십계명을 받는 데까지, 예, 그리고 왼쪽에는 신약 성경, 예, 예수님의 탄생부터
モーセの十戒まで、左側には、えー、新約聖書の中からイエス、イエス・キリストの誕生から
예, 십자가의 죽음, 그 다음에 저기 보면 유명한 피에타 성모님 또 그리고 여기 맨 마지막에는 성모님의 승천까지를
十字架の死、ピエタ、えーえー、最後には、えーと、聖母様の飛昇天までが描かれており
성경에 주요 열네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えー、聖書の聖書の中から、えっと、じゅうごつの、えっと、主な重要な絵が、聖画が描かれております。
어, 이제
앞에가 주교님, 이 앞에는 원래 안 보였었어요.
この前の
카톨릭, 가톨릭 센터가 여기 크게 있었어요.
この前にはもともとあのカトリックセンターがありまして、何も見えない状態になっておりました。
근데 재작년에 이거를 이제 허물었습니다.
で、一昨年あのそのカトリック会館をあの壊して、今の姿になりました。
여기 첫 선교사들은 파리 외방전교회 신부님들이셨어요.
初めにここに来られた宣教師の宣教師は、えっと、パリ外国宣教会の宣教師でした。
그래서 저 보시면은 이 바로 앞에 있는 그 저 지역이 각국 조계 지역이었습니다.
ここからあの前方に見えるあの広がっているところが <coughs> 各国の疎開地で、あの多くの外国人が住んでいました。
일본, 청, 그다음에 독일, 영국, 벨기에, 예, 그다음 그 밖에 작은 나라들이 저 이 일대를 다 조계 지역으로 한국으로부터 불화받아 쓰고 있었습니다.
日本、ドイ日本、清、ドイツな、ベルギーなどの、えっと、外国人がここに入ってきて、疎開地を作って、ここで生活をしております。
왼쪽으로는, 왼쪽으로는 월미도인데
左側にウォルミドがあるんですけれども、
처음 선교사들이 이쪽으로 다 들어왔고
え初めにウォルミドの方から、えっと、左側の方から宣教師の人たち、宣教師たちがこう入ってこられて、
첫 한국인 사제였던 김대건 신부님도 이쪽으로 들어오셨습니다.
韓国の最初の韓国人司祭であるキム・デゴン神父様もこちらから、こちらの港から入国されました。
그리고 인천 상륙작전, 한국전쟁 때 인천 상륙작전이 펼쳐진 곳도 이쪽입니다.
えー、朝鮮戦争の時に韓国上陸作戦が行われたのもこちらのインチョン港から上陸作戦が行われました。
그리고 청일전쟁과 러일전쟁도 일어난 곳도 인천 앞바다입니다.
日清戦争と日露戦争が勃発したのもこの日本、あ、インチョンの前の港からです。
왜냐하면 수도와 가깝기 때문에 강길을 따라가면은 수도 서울에 이르기가 굉장히 용이했습니다.
なぜなら首都ソウルからインチョンがとても近かった、近かったために川を、あの、川を伝ってソウルにあの近づくことがたやすかったからです。
이곳은 그래서 국제도시 중에 하나였고, 국제도시, 국제도시였고, 파리 외방전교의 그 극, 어, 아, 처음에 한국 대표부가 있던 곳입니다.
こえー、ここはこのように、えーと、ここはあの仁川の国際都市で、えー、パリ外国宣教会の韓国支部が最初に建てられた場所で、場所でもあります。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 저쪽 각국 조계 지역을 가시면 일본 거리와 청나라 거리 그리고 다른 흔적들을 지금도 볼 수 있습니다.
えー、もし時間がございましたら、疎開、疎開地の方にあの足を運、お運びになって、日本の疎開地、あと中国の疎開地をご覧になるのもいいかと思われます。
시마이.
終わります。
<laughs> 가시죠, 가시죠.
実際にそ、そこに使われていたあの十字架です。
가톨릭 회관이 중요한 이유는 이 차 바티칸 공의회가 끝나고 나서 어, 각 나라별로 교회와 세상이 만나는 공간을 만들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가톨릭 회관인데 그 가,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カトリック会館が重要な理由は、えー、第二次、第二バチカン公会議の後に、バチカン、
바티칸 공의회.
えー、
세계와 교회가 만나는 만남의 장.
세상과 교회가 만나는 공간.
あ、世の中と教会が出会う場所として、え
공간. 예, 예. 그리고 한국이 그래서 어, 독재 시절이었을 때, 군부 독재 시절이었을 때
ー えーかまた韓国が独裁政権時代の時代に
많은 민주인사들과 시민들이 이곳을 중심으로 투쟁을 했습니다.
多くの民衆と市民がこのカトリック会館を舞台にあの闘争をあのデモ闘争を続けました。
그래서 가톨릭적 장소라기보다는
カトリック的な場所というよりは、
일반 시민들에게도 굉장히 친숙한 공간이었습니다.
一般市民、仁川の一般市民たちにとってもとても、えっと、親しみのある場所でございました。
하지만 이 개발이 되면서 없어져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えー、しかしながら、えー、開発という名目のもと、えーと、取り壊されてとても残念に思っています。
남은 것은 철십자가 하나입니다.
残ったものはこう鉄の十字架だけでございます。
うん、
韓国では初めにあの信教の自由がな、なかった時代に、
네 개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えーと、よっ つの、えー、四大迫害と呼ばれている大きなよっつの迫害がありました。
네 번의 박해. 그 중에 병인 박해 때 사용됐던
そのうちの、えー、兵員峡谷の時に、えー、使われた
형구돌이라는 것인데,
刑具の石でございます。
저희도 지금 일로 와봐요.
はい。
조교.
여기서 이쪽 반대에서 머리를 이렇게 묶습니다.
ここでまず、えっと、首を絞めます。
후려. 끈을 잡아서 잡아서 이따따따따따따따 말이나 말이나 사람이 끌어서 머리가 깨지거나 신체가 다치는 형벌이었습니다.
えー、ま、えーえー、まず、あえー、首を、首を縄でくくってから、ここにと縄を通して、えーと、馬や牛にその縄を引かせてこう。
이따따따따. 답동 이 주교좌 성당이 지금 형태가 아니었고 처음에는 고딕형이었습니다.
タプトン教会は今の、あの姿ではなく、最初はゴシック系の建造物でありました。
그 고딕, 처음 고딕형 성당을 만들었던 어, 마라반이라는 파리만 교수의 신이 돌아가시고 나서 신자들이 만들어가지고 붙였던 모솔레움이에요. 그러니까 영묘, 영묘.
最初の、その、えー、タプトン教会のゴシック建築を。